형들, 사회주의도 하고 시장 경제도 한다. 그 말도 안 되는 조합이 실제로 작동한 나라가 있어. 바로 중국이지. 덩샤오핑이 개혁개방을 선언한 뒤 시장 원리를 일부 받아들이면서도 공산당 통제를 놓지 않았어. 그걸 사회주의 시장 경제라 불렀고 지금까지도 헌법에 박혀있는 체제야. 근데 말이야, 시진핑 들어서 중국식 현대화라는 이름으로 이 전략을 더 강화했어. 경제는 키우되 통제는 유지, 자본주의는 활용하되 정치는 절대 못 놔. 이게 가능한 줄 알았는데 최근 흐름 보면 균열이 슬슬 보여. 한때 중국 GDP는 미국의 75%까지 갔었어. 지금 65% 내외로 떨어졌지. 심지어 성장률도 IMF는 중국이 4.5%, 미국은 2.1%라고 하지만 내용을 보면 얘기가 달라. 중국은 구조적 둔화, 미국은 혁신 기반 성장. 무서운 건 방향성이야. 미국은 돌파구를 만들고 있는데 중국은 옛 방식으로 버티려 해. 기축통화, 중국 위안화는 아직 7% 자본이동, 여전히 통제 중. 그러니 기술과 인재가 안 모이는 거지. 물론 중국은 여전히 세계 2위 경제 대국이고 내수도 있고 제조업도 강해. 하지만 지금 패턴으론 시진핑이 말한 세계 최강 국가 현실화가 쉽지 않아 보여. 형들, 이건 단순한 성장률 싸움이 아니야. 세계 질서가 어떻게 다시 짜이느냐의 문제라는 거 잘 기억해두자고. 경제 흐름 놓치지 말고 대박남 지금 바로 구독하고 같이 대박나자.